자, 이십이 번 문제 한번 보자. 자, 어떤 세포의 바깥쪽의 농도를 씨원이라고 했고 안쪽의 농도를 씨투라고 했어. 음, 바깥쪽이 씨원, 맞지? 안쪽이 씨투. 자, 물질, 세포가 물질 M을 세포의 바깥쪽으로부터 안쪽으로 옮긴 데 필요한 에너지를 E라고 했대. 음, 잘 뭔지 모르겠어. 하여튼 이런 식이 있대. 자, 요것만 봐주면 돼. 그때 다음 물음에 답하래. 로그 이가 영 점 삼은 지금 주어져 있어. 음. 자, 일 번. 어떤 세포의 안쪽의 농도가, 안쪽의 농도가, 안쪽의 농도는 씨투지. 안쪽의 농도가, 그러면 이쪽 가볼게. 일 번. 안쪽의 농도가 바깥쪽의 농도, 바깥쪽은 씨원이지. 바깥쪽의 농도의, 바깥쪽의 농도의 두 배. 이렇게 된대. 어, 이때 이 세포가 물질 M의 세포의 바깥쪽으로부터 안쪽으로 옮긴 데 필요한 에너지가 영 점 사이. 이거 E가 영 점 사이지. 그때 K 값을 구하시오. 자, 한번 집어넣어 볼게. 자, 에너지 E는 어떻게 돼? K에 로그 씨투 빼기 로그 씨원이지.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다 이제 집어넣어 볼게. E가 영 점 사이, K는 그대로 있고, 자, 여기 보니까 씨투가 이씨원이야. 그러면 요 씨투 자리에다 요걸 집어넣으면 되지. 자, 집어넣으면 로그 이씨원이고 빼기 로그 씨원이지. 자, 그럼 이쪽으로 옮겨볼게. 영 점 사이. 자, 좀만 띄자. 자, 영 점 사이는, 영 점 사이는 K는 원래 앞에 있었고, 자, 요걸 정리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빼기가 있으니까 요거는 합치면 되지. 로그 이씨원 분의 씨원이 분 뭐로 이렇게 오니까 요거 약분 되겠네. 그러면 영 점 사이는 K에 곱하기 로그 씨원은 없어졌고 로그 이가 되겠네. 자, 로그 이는 여기 영 점 삼이라고 줬거든. 영 점 사이는 K 곱하기 영 점 삼. 그럼 요거 약분하면 얼마야? 삼 약분하면 삼 일은 삼, 삼, 사, 십이. 그럼 영 점 일사가 K 값이 되겠네. 자, 이해가? 이게 일 번이야. 음. 어, 영 점 일사가 아니구나. 자, 요거 나눠보자. 헷갈릴 수 있으니까. 영 점 사이를 영 점 삼으로. 그러면 하나 뒤로 가고 하나 뒤로 가지. 삼 일은 삼, 십이니까 삼, 사, 십이. 점은 여기에서 그대로 올라가서 K가 얼마? K가 일 점 사가 되겠다. 어, 계산 실수하지 않게 조심해. 자, 요게 첫 번째 일 번이었고, 자, 이 번. 자, 이거 지우고 이제 이 번으로 갈게.
자, 이 번은 어떤 세포의 안쪽, 안쪽의 농도가 똑같아. 안쪽의 농도는 씨투지. 맞지? 안쪽의 농도가 바깥쪽의 농도, 바깥쪽이 씨원인데 바깥쪽의 농도의 여덟 배래. 바깥쪽의 농도, 바깥쪽이 씨원이거든. 이거의, 의 여덟 배래. 여덟 배. 앞에 거와 거의 똑같네. 그때 이 세포가 물질 M을 세포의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옮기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구하래. 이번에 E를 구하는 거다. 자, 그러면 식 써볼게. E는 K 값을 구했어. 얼마? 일 점 사, 일 번에서. 그래서 K 값이 일 점 사야. 일 점 사에 로그 씨투 빼기 로그 씨원인데 씨투 자리에 이제 뭘 갖다 집어넣을 거야? 요 씨원 곱하기 팔. 그래서 일 점 사에 로그 씨원 곱하기 팔 빼기 로그 씨원이 되겠지. 자, 그러면 에너지 E는 자, 여기 합쳐질 수 있지. 빼기니까 일 점 사에다가 곱하기 로그 씨원 곱하기 팔, 이거를 씨원으로 빼기는 나누기니까 이렇게 요거 약분되네. 자, 그럼 일 점 사 곱하기 로그 <clears throat> 밑이 지금 십이야. 팔은 이의 세제곱, 삼은 앞으로 튀어나가면 삼, 사, 십이, 삼, 일은 삼, 사 점 이 곱하기 로그 이가 되겠네. 자, 로그 이는 영 점 삼이라고 했으니까 영 점 삼하고 사 점 이하고 사 점 이하고 곱하면 삼, 이, 육, 삼, 사, 십이, 점 두 개, 일 점 이육이 되겠네. 자, 에너지니까 단위가 뭐야? 킬로칼로리네. 킬로칼로리. 그래서 일 점 이육 킬로칼로리가 답이 되는 거지. 자, 식은 긴데 풀 수 있단 말이지. 근데 이렇게 나오면 애들이 포기부터 해. 포기하지 말고 그대로 대입할 수 있게만 식을 만들어주면 충분히 풀 수 있다는 거.